A5, A7, A9 너네 오늘 좀 많이 힘들 거야. 내가 미리 사과할게. 하이가이즈, 고나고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최근에 특히 로봇 청소기 리뷰를 정말 많이 하고 있죠. 이렇게 로봇 청소기 리뷰를 열심히 하는 이유라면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청소기를 결국 찾기 위한 건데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아직은 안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 청소기가 있어도 결국 무선 청소기는 필수라고 봐야 됩니다. 아무리 로봇 청소기에 팔이 달리고 발이 달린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사람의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고 또 정말 구석구석 로봇이 닿지 못하는 곳은 발생하기 마련이고, 그래서 특히 저처럼 고양이 세 마리나 함께 살고 있는 집이라면 더욱 더 무선 청소기에 대한 관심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삼 종 A9 AI, A7 Core, A5를 써보고 또 테스트도 해보고 나서 각각 어떤 장점이 있는지 또 각자 다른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어떤 모델을 선택을 하면 좋을지도 추천해드릴게요. LG 코드제로 무선 청소기는 사용을 해본 사람들은 다들 꽤 만족스러워하는 제품이라고 해서 저도 사실 궁금했거든요. 먼저 제가 이번에 가장 집중적으로 써본 A7 Core, 이게 가격이나 성능 측면에서 가장 합리적인 모델이라서 많은 분들이 관심도 많고 또 실제로도 많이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A7 Core는 최대 이백이십 와트 흡입력을 갖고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이렇게 이백이십 와트라는 숫자만 들어서는 잘 와닿지가 않죠. 제가 뒤에서 흡입력 테스트 여러 가지 보여드릴 건데 바닥에 이쑤시개, 엠앤엠 초콜릿, 심지어 동전까지도 놓고 청소기를 밀어봐도 완벽하게 흡입이 될 정도로 강력합니다. 동전은 물론 테스트를 하기 위한 거였지만 실제로 청소기를 돌리다 보면 마인드 자체가 좀 사이즈가 있거나 무거워 보이는 그런 쓰레기는 따로 줍기 마련인데 이제는 그냥 좀 더 자신 있게 청소기로 돌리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또 어차피 올인원 타워로 비울 거니까 내가 직접 주울 필요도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하, 이게 정말 되려나 싶었던 테스트가 하나 있었는데 A7 Core는 멀티 사이클론 방식이라고 해서 한 개의 일 차 사이클론과 열다섯 개의 이 차 사이클론이 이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흡입된 먼지를 빠르게 회전시키면서 흡입된 이물질과 공기를 분리하고요. 그리고 먼지통에 먼지와 이물질만 모아주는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진공청소기가 대표적으로 취약한 게 휴지거든요. 이거 하나를 잘못 빨아들이면 필터를 그냥 탁 막아버리니까 청소 중에 먼지통을 직접 열어서 비워야 되는 그런 귀찮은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 이번에 제가 진행한 테스트도 휴지 두 장을 먼저 흡입을 하게 하고 그런 다음에 커피나 설탕가루 같이 좀 필터에 묻기 쉬운 그런 오염 물질을 청소를 시키는 그런 테스트를 해봤어요.
정말 잔인한 테스트죠. 그런데도 필터 막힘 없이 빨아들이는 걸 보면서 최대 이백이십 와트라는 이 숫자가 그냥 강력하기만 한 흡입력 정도가 아니라 실사용에 필요한 지속성까지도 고려한 스펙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LG 코드제로 A7 Core는 물걸레 모듈이 따로 있어서 뽀득뽀득한 바닥이 중요한 국내 주거 환경에 맞게 물걸레질 청소만 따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걸레와 흡입 청소까지 동시에 가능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먼지와 얼룩이 함께 뒤엉켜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굳이 이거를 나눠서 따로따로 청소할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물걸레와 흡입 청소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 부분도 실사용에서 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통은 약 사백오십 밀리리터로 제법 큰 사이즈인데요. 물걸레 청소를 하게 되면 청소기에 탑재된 전자식 펌프의 자동물 공급 시스템이 삼 단계로 물 공급량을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청소하면서 따로 이런 부분들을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흡입 청소와 동일하게 요리조리 밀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깨끗해졌습니다. 이번에 제가 올인원 타워를 처음 써봤는데요. 이거 정말 편하더라고요. 청소기 언박싱을 해보면 안에 다양한 헤드들이 같이 들어있잖아요. 보통 청소기 모듈은 보관이 어려워서 여기저기 늘어놓게 되거나 아니면 어디 안 보이는 곳에 잘 넣어버리고는 꺼내기 귀찮아서 안 쓰고 또 나중에는 결국 까먹고 안 쓰게 되고 그러는데, 그런데 이 올인원 타워에는 전체 모듈을 보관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필요한 청소를 시작할 때 갈아 끼우고 사용하는 게 그냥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이게 습관이 되니까 필요에 맞는 청소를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게다가 청소 후에는 올인원 타워에 청소기를 보관하기만 하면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있어서 먼지통도 알아서 비워주는데요. 올인원 타워 먼지 봉투가 약 이 점 오 리터 크기거든요. 이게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도 넉넉한 대용량 사이즈다 보니까 청소를 아무리 자주 한다고 해도 관리 횟수를 현저히 줄일 수 있어서 청소 후에 귀찮음, 어떤 그 관리의 귀찮음 역시 확연히 줄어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올인원 타워에서는 여분의 배터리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본체 사용 시간이 흡입구 장착 시에 표준 모드로 약 사십 분이고 터보 모드로는 약 육 분인데 표준 모드로 사용했을 때 집 전체 청소를 충분히 할 수 있어서 괜찮았어요. 그래도 우리가 왜 대청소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 외에도 틈새 청소도 하고 창틀도 청소하고 그러면 청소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지잖아요. 그럴 때 추가 배터리 교체할 수 있는 것도 요긴하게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구체적으로 성능이 어떤지 확인할 수 있게 제가 직접 테스트한 영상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테스트는 고양이 두부모래. 이게 입자가 좀 굵죠. 그리고 어, 사십 그램 컵으로 다섯 번 바닥에 쏟아 부었습니다. 괜히 떨리니까 주변부터 이렇게 슥슥 돌아보는 거예요. 뭔가 이런 테스트, 이런 가혹한 테스트가 저도 처음이라서 와, 이거 될까? 이러면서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자, 한다, 한다, 한다 이러면서 한다, 한다.
너무 쉽죠? 너무 잘하죠? 그냥 뭐 깔끔해요. 그 다음은 이제 입자가 더 굵은 거, 진짜 막 이만한 거 엠앤엠 초콜릿 두 봉을 깠습니다. 흡입력 최고입니다, 정말. 이렇게 가혹한 상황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했는데 기분 나쁘지 않았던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잘하니까, 너무 쉽게 그냥 끝내버리니까 테스트하는 입장에서도 그냥 상쾌했어요. 이건 너무 많은 양이고 이제 약간만 몇 개만 이제 좀 올려놔봤어요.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긴 한데 보기만 해도 너무 아프죠. 앞서 너무 잘했기 때문에 이것도 쉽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었고, 다만 이게 아무래도 다른 물체에 비해서 좀 길고 뾰족하다 보니까 이제 흡입구 쪽을 보면은 간혹 두세 개가 각도가 엉켜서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냥 이제 방향을 틀거나 좀 빼줘서 다시 흡입을 시키면 또 다시 싹 들어가고. <laughs> 클리어. 자, 다음은 동전입니다. 이것도 음, 쉽게 쏙쏙쏙쏙 빨아들였어요. 그쵸? 동전은 다시 주워야죠. 아니, 다시 써야죠. 이번엔 먼지통 용량과 필터 테스트를 할 건데요. 롤 휴지를 뜯어서 이렇게 두 장 올려놨어요. 이거는 너무 쉽게 흡입을 하는 걸 볼 수 있고 또 먼지통에 쏙 들어온 것도 보이죠. 이 먼지통을 비우지 않고 이제 바로 이어서 제가 처음에 사용했던 그 모든 시료들 하나하나 다시 흡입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인해보면 모두 무사히 들어와 있죠. 반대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롤 휴지 있고 검은 콩가루 들어가 있고 두부 모래 있고 엠앤엠 초콜릿 있고 다 들어왔습니다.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한 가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었던 건 이중 사이클론 구조 덕분에 계속해서 이물질을 흡입하는 중에도 공기와 이물질을 별도로 분리하고요. 그리고 이물질은 먼지통 아래로 모으면서도 동시에 흡입력은 처음과 동일한 수준의 파워를 낼 수 있도록 별도의 공기 흐름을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로 티슈 흡입 진행을 했는데요. 이게 공기 흐름을 막아서 흡입력을 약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이물질이거든요. 티슈 두 장을 흡입한 이후에도 흡입력은 유지가 되는 걸 볼 수 있었고요. 또 티슈는 먼지통에서 손쉽게 따로 분리가 되는 것도 볼 수 있었습니다. 보통은 먼지통을 중간에 한번 비우고 다시 청소를 진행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물질 양과 무관하게 청소를 한 번에 완전히 끝마칠 수 있다는 걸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 바로 올인원 타워에 장착해주면 자동 먼지 비움을 세팅해놨기 때문에 제가 손댈 필요 없이 바로 먼지통 깨끗하게 비워줍니다.
다음은 하, 정말 이거 엄마 등짝 스매싱 각인데 다행히 저는 제가 어지르고 제가 치워야 되는 입장이니까 하, 스리라차를 잔뜩 두껍게 뿌리고 그 주변으로 커피 남은 것도 뿌리고 이거를 이제 어, 한 시부터 시작해서 다섯 시까지 굳혀봤습니다. 물걸레 모듈 뒤쪽에 보면은 물 분사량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일 단계 아니면 아예 꺼놓거나 아니면 이 단계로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서 처음에는 이 단계로 했다가 좀 너무 많은 물이 나오는 것 같아서 일 단계로 바꿔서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흡입 청소와 물걸레 청소 동시 진행을 했습니다. 바닥에 수성펜으로 막 낙서를 했는데 이거는 금방 지워지기 때문에 좀 굳히는 시간이 많이 필요했어요. 전날 여섯 시에 낙서를 해서 다음날 오전 일곱 시 반에 이제 그 시간 동안 방치를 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좀 심심하니까 여기다가 입자가 고운 소금 세 컵 뿌렸습니다. 총 백이십 그램. 마지막으로 사용시간 측정도 해봤는데요. 사실 거실, 주방, 베란다, 그리고 방 세 개 모두 제가 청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삼십 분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거보다 빠르게 끝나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표준 모드로 설정을 하고 집 전체 청소 돌린 다음에 삼십 분이 지날 때까지 청소기를 계속 켜놓고 기다렸습니다. 그런 다음 확인해보니까 배터리 한 칸이 남았고요. 여기서 깜빡깜빡이는 정도였습니다. 이번엔 코드제로 라인업의 최상위 모델 LG 코드제로 A9 에이아이입니다. 앞서 A7 Core가 최대 이백이십 와트라고 했었는데 상위 모델인 A9 에이아이는 무려 최대 삼백이십 와트입니다. 압도적인 파워를 갖고 있으면서도 무게는 약 이 점 오사 킬로그램이에요. 동급의 흡입력을 가진 청소기 대비 가벼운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사실 A7 Core만 하더라도 기대 이상의 성능을 충분히 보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A9 AI 같은 경우는 뭐 사실 그러면 의심할 여지도 없죠. 그냥 간단하게 앞서 제가 진행했던 그 테스트를 A9 에이아이로도 해보면 흡입 성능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 물병 역시 잘 들어 올립니다. 최상위 모델 A9 AI 기능이 좀 더 차별화된 부분만 강조해서 보여드리자면 되게 똑똑한 게 최근 칠 회 청소 시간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실시간 배터리 사용량을 분석을 하게 돼요. 그래서 배터리 부족으로 청소가 갑자기 중간에 중단되지 않도록 배터리 잔량을 고려하면서 거기에 맞게 흡입력을 자동으로 조절을 하는 거죠. 아무래도 강한 흡입력을 갖고 있으면 그만큼 배터리 사용 시간에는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데 이 강한 흡입력을 효과적으로 잘 활용한 것 같죠. 게다가 엘지 싱큐 앱을 사용하게 되면 청소 시작할 때부터 흡입력을 추천해줍니다. 그래서 그만큼 더 효율적인 청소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흥미로우면서도 유용한 기능.
이거는 A9 AI 뿐만 아니라 다른 라인업에도 다 넣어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auto stop and go라고 해서 잠시 청소를 안 하고 바닥에 내려놓으면 알아서 작동을 멈추고 다시 들어 올려서 청소를 하게 되면 또 다시 알아서 자동으로 시작하는 기능입니다. 청소기 돌리다 말고 바닥에 고양이들 장난감 줍고 다시 청소하다가 또 멈춰서 의자 넣고 정리하고 옮기고 이거 국룰이잖아요. 그럴 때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차별점은 약 육십 도의 스팀 물걸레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 만약 집에서 어, 요리도 많이 하고 고기도 자주 구워 먹고 그런다면 스팀 물걸레 기능 이거는 완전 필수라고 생각해요. 이것도 제법 똑똑하게 작동을 하는구나 싶었던 게 바닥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고온의 스팀을 바닥에 직접 뿌리는 게 아니라 물걸레에 직접 분사하는 방식인데요. 청소기를 만약 계속 세워두고 있는데 고온의 스팀이 끊임없이 나오게 되면 바닥이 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바닥 보호 모드가 있어서 흡입구에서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고 이십 초가 넘으면 스팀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아서 바닥 손상을 막아줍니다. 보니까 에이아이라는 키워드가 확실히 괜히 붙은 게 아니죠. 마지막으로 LG 코드제로 A5. 일단 무게부터 엄청납니다. 약 일 점 구칠 킬로그램. 그래서 손에 들었을 때 아주 산뜻하고 가볍게 들리는 정도예요. 가벼운 무게여서 손목이 좀 약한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고요. A9 AI, A7과 마찬가지로 핸들링 손잡이 형태로 되어 있어서 손목 부담이 최소화된 제품이기도 하고요. 최대 흡입력은 백오십 와트로 가벼운 무게 대비 꽤 강한 흡입력을 보여주는 모델인데 이번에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멀티 사이클론도 여기에 그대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청소하는 내내 먼지가 계속 쌓이고 또 휴지를 흡입한다고 하더라도 제품의 강한 흡입력은 계속 유지가 되니까 성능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최대 흡입력이 가장 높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실제로 청소를 하면서 만나는 다양한 상황에서 모두 말끔하게 청소를 해내는 데는 충분한 수준이었고요. 역시나 자동 물 공급이 되는 물걸레 헤드도 있어서 물걸레 청소와 흡입 청소 둘 다 한 번에 할 수도 있어요. A5는 이 가볍다는 점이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이라서 그런지 창틀이나 옷장 청소할 때 헤드를 바꿔 낄 필요 없이 그냥 헤드를 분리하기만 하면 바로 틈새 청소를 할 수 있는 그런 듀얼 내장형 틈새 흡입구가 있어요. 저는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세 가지 전부 다 설치해놓고 굳이 청소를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고 또 테스트한다고 집 어지르고 다시 치우고 다시 어지럽히고 정말 난리도 아니었는데요. LG 코드제로 무선 청소기 삼 종을 테스트해보고 나서 어떤 분들이 어떤 제품을 쓰는 게 좋을지 또 어떤 부분을 고려하면 좋을지 깔끔하게 정리해보면은 일단 전천후 만능 청소기, 로봇 청소기가 있어도 좋고 로청기가 없어도 좋고, 그렇다면 메인으로 써도 괜찮은 모델, 그러면 이거죠. A7 Core, 딱 이겁니다. 최대 흡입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 물걸레 동시 청소 가능하고, 게다가 청소 편의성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올인원 타워까지 모든 편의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 나는 스팀 물걸레 청소와 편의성을 높여주는 AI 기능이 난 반드시 필요하다, 그럼 그때는 최상위 모델 A9 에이아이를 고려해 봐야 되겠죠. 물걸레 청소기가 충분하다는 분과 스팀 물걸레 청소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분은 정말 다르거든요. 저는 이제 또 혼자 살다 보니까 물걸레 청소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또 저희 엄마의 경우는 제 생각과는 완전 다르게 고양이 세 마리와 또 함께 살고 있기도 하고 집에서 요리도 많이 하시니까 스팀 물걸레가 절대적으로 좋다고 하는 분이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A7 Core에 스팀 물걸레 청소기를 따로 구입을 하는 것보다 그냥 한 방에 A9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5. 아주 산뜻하고 가벼운 무게가 특징인 만큼 로봇 청소기를 메인으로 사용하면서도 필요할 때 그냥 바로바로 좁은 구역을 청소하거나 뭐 창틀이나 옷장 같이 그런 먼지 청소를 할 때, 그리고 저처럼 휴대용 청소기로 세팅해서 차 실내 청소할 때 역시 아주 유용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사실 소규모 가구의 경우는 컴팩트한 사이즈의 A5가 절대 부족하지도 않고요. 정말 정말 오랜만에 로봇 청소기가 아닌 진공 무선 청소기를 정말 실컷 써본 것 같은데요. 그것도 한 개가 아니라 무려 세 개씩이나. 덕분에 저도 평소에 이거를 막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면서까지 사용할 일이 없는데 라인업별로 비교해가면서 써보고 또 추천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구매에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제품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Bye guys!